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광야에서 시작된 예, 첫 번째 불평 사건이에요. 예, 어떤 불평 사건이 있었는지 우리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자, 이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거기에서 나와서 홍해를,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면서 이제 광야에 왔습니다. 근데 사흘길을 걸어도 마실 물이 없고요. 도착한 곳이 마라예요. 그 물이 굉장히 썼어요. 그러니까 도저히 마실 물이 없으니까 이들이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노예로 살았잖아요. 그죠? 노예는 어때요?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오백 년 전에 노예는 어떤 상태일까요? 그 생명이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주인의. 그리고 이들은 성경에 보면은 고역에 힘들었다 그랬죠. 채찍을 맞고 하루 종일 일, 힘들게 일을 했던 그런 신세였죠. 그런데 내 생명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그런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되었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마음대로 잘 수 있고 마음대로 이야기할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이런 자유인의 신분이 됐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낮에도 감사하고 밤에도 감사하고 앉아도 감사하고 서도 감사하고 그렇게 지내도 모자랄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당장 마실 물이 없다고 뭐라고 합니까? 불평을 하는 거죠. 예. 우리는 이런 이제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쩜 저럴 수가 있지? 그죠? 어떻게 여태까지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가 있지? 어, 지금 물이 없어? 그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물 없어요. 물 주세요 하면 하나님 물 주실까요? 우린 알죠, 물 주실 것을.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당장 보이는 문제 완전히 예, 마음이 뺏겨가지고 불평을 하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이런 인물들을 보고 이야기를 보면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럴 때 문제가 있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주실 텐데, 그리고 기다리면 되겠네? 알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그런 문제에 부닥치면 여러분들은 어떡합니까? 내가 아는 대로 바로 하죠. 하나님 참 여태까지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나 지금 뭐가 부족하거든요. 좀 주시겠어요? 하고 주님 앞에 바로 기도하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나도 모르게 바로 불평이 나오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의 상황을 보면 다 아는데 내가 닥치게 되면 그런 이성을 잃어버리고 문제에 빠져버리는 그런 예, 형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감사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옛날에 이제 아주 저희 교회에 처음으로 개척했을 때 방에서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때는 모든 성도들이 다 불법이었습니다. 근데 의정부 회사에 근무하는 우리의 성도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불법이라서 그 회사에서 나오지를 못해요. 그리고 자기 가족들이 여기 가, 가리봉에 살고 있는데 친척들이 한 번씩 만나러 나올 때마다 너무너무 불안하대요. 잡혀갈까 봐. 도처에 경찰이 있는 것 같고 꼼짝할 수가 없어서 이분은 웬만하면 주일날 휴일인데도 그 회사에 그냥 있었대요. 그래서 자기 말로 갇혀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쩌다 이제 가리봉에서 우리가 개척했잖아요. 교회 한번 나와봤더니 너무 좋은 거야. 그런데 이분이 이제 본인도 주일날이면 교회를 오게 되고 가게 되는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 나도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두려움이 없어져서 그 먼 길을 버스를 타고 전철을 타고 몇 시간 여기 가리봉까지 오는데도 무섭지가 않더래요. 이전에는 늘 마음이 콩닥거리고 주위를 돌아보면서 혹시 경찰이 없는가, 누가 나를 붙잡아 가지 않는가 이렇게 불안했는데 그 의정부에서 가리봉까지 그 몇 시간을 오는데 든든하더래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이 하나님을 믿게 되니 그렇게 불안하고 마음이 콩닥거리던 모든 걱정 근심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또 우리가 방에서 모이잖아요. 방에서 모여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이렇게 둘러앉아서 예배를 드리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너무 좋아했어요. 이제 그때는 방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피아노도 없잖아요. 지금 우리 간사님이 너무 피아노 잘 쳐줘가지고 여러분 성가대도 있고 여러분들 거기 맞춰가지고 알아서 찬양을 하면 되는데, 예. 그리고 거기 오신 모든 분들은 교회를 안 다니신 분이에요. 제일 고, 고민이 찬송을 아는 분은 나 한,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떡해요? 내가 차, 노래를 하죠? 온 성도들이 내가 내는 음에 따라서 노래를 해요. 좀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우리 집사님들이, 아, 성도님들이 목사님, 전도사님, 그 엠알 한번 틀어봐요. 그 노래 있잖아요. 그거 틀어주면 우리가 그거 따라 할게요. 그래서 그거 따라 했더니 뭐 이거 우리가 부르는 음하고 다르네요. 그러면서 나보고 노래 좀 제대로 하라고. <laughs> 예, 그렇게 방에서 웃으면서 참 웃지 못할 그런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는데도 너무 좋아가지고 막 참 즐거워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좋다는 고백을 함께 했었고요. 근데 그렇게 즐겁게 나오던 그분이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몰라요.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잊어버리고 사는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이 우리를 함께 하시고 기다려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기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연말 마지막 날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잊어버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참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건축해서 오게 되었을 때 중국에 있는 분들이 많은 건축 헌금을 했고요. 어떤 교회에서는 천만 원 이상, 굉장한 돈이죠, 중국에서. 그렇게 헌금을 하는 분들도 계시고 많이 하셨어요. 지금도 보시면은 아침 일곱 시부터 나와서 안내하시는 분, 성가대 준비하시는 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섬기시는 우리 성도님들, 오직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때문에 그렇게 봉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면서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우리 성도가 이 자리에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면 가장 큰 문제는 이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단 문제. 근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냥 두었으면 이단의 예, 계략에 교회가 흔들렸을 텐데 빨리 발견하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이 담임 목사인 저를 믿어주시고 협조해 주셔서 빨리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에 대한 분별을 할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직접 봤잖아요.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술수를 쓰고 어떻게 사람을 미혹하는지를 직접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직접 체험한 것이 가장 큰 공부죠. 그래서 이단의 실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되는 분별력이 생기게 되는 그런 고마운 사건이었습니다. 세상에 있는 문제는 주님께서 그 문제를 다루시면 화가 변화의 복이 되고 더 좋은 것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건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문제만 크게 보는, 물이 없다는, 그리고 물이 쓰다는 이 문제만 크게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아까 그 원망하다는 그 단어는 예, 바, 밤을 새워서 불평하는 거예요. 그냥 아, 이래요가 아니라 밤을 새워서 집중해서 막 불평을 쏟아놓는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자, 모세는 백성들이 그렇게 많은 원망과 불평 소리를 듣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예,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이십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그 이걸 보면서 제가 참 많이 반성을 했습니다. 모세는 너희들이 그러면 어떡하냐, 뭐 이제 뭐라고 뭐라고 툴툴거리지 않고 그냥 바로 그 이야기를, 원망을 들으면서 바로 엎드려서 주님 앞에 부르짖어 묵묵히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지도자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예. 저희 이천이십사 년 우리 한중사랑교회도 여러 가지 사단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외부의 공격도 있고요, 내부의 공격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밖에서 저렇게 시위하는 약간 경찰관이 말씀하시기를 저분이 정신이 온전하지 않으시다고 우리 보고 일절 응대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더운, 이 추운 날 저기 밖에서 저렇게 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그렇지만 또한 그건 우리 교회를 향한 어떤 공격이기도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해 보면서 더욱더 성도가 믿음으로 하나 되고 이 교회를 굳게 지키기 위하여 마음을 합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거 내부에 또한 사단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이제 교회는요, 이렇게 다른 교회도 그러지만 특별히 우리 한중사랑교회는 담임 목사 하나만 예, 그냥 딱 공격해버리면 교회가 그냥 무너지죠. 왜냐하면은 제가 어, 너무 힘들어요. 저 이제 못하겠습니다. 저 그만할래요 하면은 한중사랑교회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이십사 년을 안식년 없이 이천십 년도에 저런 잔치를 하면서 지금까지 예, 교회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이 교회를 지켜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 이제는 힘들어요. 더 이상 못하겠어요. 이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담임 목사 힘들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회가 무너지고 파괴되고 흩어지죠. 예, 그거를 아는 사단이 굉장히 예, 교묘한 방법으로 광명한 천사처럼 사람들을 예, 접근하고 공격을 했어요. 근데 너무나 감사한 거는 우리 성도들이 거기에 넘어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단의 미혹을 어떻게 미혹하는지, 어떻게 광명한 천사처럼 접근을 하는지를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비록 공격은 당했지만 우리가 어떻게 사단이 역사하는지를 보게 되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고 이런 사단의 공격을 우리가 어떻게 막아야 되는가에 대한 각성을 그리고 각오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반성했냐면은, 그런데 이제 목사를 공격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화가 났어요. 그래서 조금 툴툴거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보면서 모세는 그냥 묵묵히 부르짖어 기도했네 그러면서 반성하면서 저도 이제 앞으로 오직 묵묵히 기도하면서 더욱더 열심히 사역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직분자들도 이제 무슨 문제가 있으면 이러쿵저러쿵 말씀하지 마시고, 예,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주변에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네가 옳고 내가 옳고 네가 그러고 내가 옳다 이렇게 따지려고 하지 마시고 재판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묵묵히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다 들으시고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거든요. 우리가 이런 일들을 익혀가는 것이 신앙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그런데 이제 누가 나를 공격한다 생각하면 좀 너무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옳은가, 내가 얼마나 억울한가를 예, 알리기 위해서 옆에 사람하고 전화하고 또 전화하고 전화해요. 이런저런 말을 듣는 사람들이 위로한다고 또 전화해. 집사님, 집사님 이런 말 들으니까 섭섭하지? 이렇게 위로해요. 그러면은 그 위로를 들으면 나도 모르게 욱해가지고 그래 내가 얼마나 섭섭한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래 말이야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되게 섭섭하지 그런데 말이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상대방을 또 공격하고 비난하고 비하하게 돼요. 그러면은 억울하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교회에 공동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도구가 된다고요. 사단의 도구가 된다고요. 근데 나는 괜찮아. 나는 사단의 도구가 안 됐어 얘기를. 내가 어떻게 사단의 도구가 되고 있는지를 모르는 게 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얘기가 있으면 이 사람 저 사람 전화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지 마시고 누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은 그 자리에서 끊으세요. 여기서 그만합시다. 더 이상 얘기하지 맙시다 라고 여러분들이 끊어주셔야 돼요. 그게 아 그렇죠 한마디 하면 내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단의 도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일 년간 내가 내 이 언어로, 나의 이런 언행으로 어떻게 내가 있는 공동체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어떻게 부정적인 영향을 전하는 사단의 도구가 된 적은 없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중사랑교회 지금 목회의 비전은 예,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어떻게 잘못하고 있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잘해야지 되는가, 내가 어떤 선을 행하며 어떤 악을 버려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자기를 성찰하고 분별하며 알아가는 과정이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거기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상대방만 다 잘못했다고 하지 마시고 말 한마디 얹어서 같이 하면 내가 사단의 도구가 된 거예요. 그럼 주님 죄송합니다 고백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왜 사단의 도구가 됩니까? 더 어리석은 것은 내가 사단의 도구가 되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데 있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알아차리는 영안이 있고요, 영성이 있기를 바라고요. 오직 주님의 도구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성장할수록 사단의 역사가 더욱더 차원이 달라져요. 더 알아차리기가 어렵고 굉장히 광명한 천사처럼 접근을 할 때 이제 우리 한중사랑교회 성도는 내가 나 자신을 지키는 그런 경지에까지 이르러야 됩니다. 사단의 역사가 굉장히 초급이었는데 지금은 아주 그냥 다양한 방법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일 년을 지나봤더니 내가 사단의 도구로 일 년을 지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순간순간 내가 성령의 도구로 사역, 신앙하고 있는지 사단의 도구로 신앙하고 있는지 분별하고 살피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우리 한중사랑교회 성도가 이렇게 부정적인 영향에 사단의 도구로 예, 저기 전락되지 않고 오직 감사함으로 주님 편에서 굳건히 교회를 지키고 본인의 신앙을 지키고 이 가정의 신앙을 지키는 자로 굳건히 세워졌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더욱더 감사한 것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광명한 천사처럼 접근하는 사단의 계략을 알아볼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모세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무를 던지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쓴물이 단물 될 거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나무를 물에 던진다, 그 나무 물이 쓴물이 단물이 되겠습니까? 이해가 안 되죠. 근데 모세는 어 하나님 나 그거 이해 안 되는데 어떻게 나무를 던졌을 때 쓴물이 단물이 됩니까?
도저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고 주님 앞에 따지지 않고 묻지 않고 그대로 시킨 대로 했습니다. 이것이 순종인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여러 가지 일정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도 사역을 해 나갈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사역이 이해가 안 되고, 예, 좀 공감이 안 되더라도 무조건 순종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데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훈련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불평하지 마시고 무조건 모세처럼 순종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말씀을 순종하면 모든 질병, 애굽에 내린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오늘 여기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 오늘 저기 주일날 예배 가라 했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 갔다 왔습니다. 하나님, 제가 말씀에 순종하니까 내 이 병은 낫게 해주세요. 그 안 나으면 하나님 거짓말 하셨네요. 계명에 순종하면 치료해 주신다며요. 자, 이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고 적용하면 우습죠. 저기 우리가 뭐 하나님이 커피 자판기도 아니고 우리는 백 원 넣으면은 블랙커피가 나오고 백 원 넣으면은 뭐 밀크커피가 나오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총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려고 애쓰며 살아가는 이런 주님을 온전히 진심으로 신앙하는 이런 모습을 주님 앞에 보일 때 주님과 관계가 좋아지잖아요. 우리의 육체의 질병이 생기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해서 그런 건 맞잖아요. 왜냐하면 뭐 술 마시지 말라 했는데 이렇게 숨어서 술, 술을 마시는 거 하나님 관계가 바르지 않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거죠. 사실 우리가 과로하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과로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줘서 우리가 온전히 건강하기를 바라는데, 때로는 우리의 생각 때문에 우리의 정욕 때문에 거기에 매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뒤로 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육체가 고장나기도 하고요. 예, 우리의 영혼이 고장나기도 상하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오면은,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은 이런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된다는 얘기예요. 치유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저희 교회는 도박을 하신 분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도박을 왜 하죠? 십만 원 넣었더니 삼십만 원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수지 맞는 일이야. 하루 열심히 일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도박장에 가서 십만 원 넣었더니 삼십만 원 나오고 이십만 원 넣었더니 오십만 원 나오고, 아, 솔솔하게 재미가 있어요. 그러면 야, 이거 크게 한 땅 하자. 천만 원 넣어요. 근데 그 도박장 주인이 그걸 솔솔하게 다 빼가도록 안 한다고요. 뭘 어쩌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처음에는 작은 돈 버는데 관심을 가지다가 나중에는 큰 돈 잃는 분이 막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일억 뭐 넘게 그냥 빚이 져가지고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쉽게 돈 벌자고 하는 것과 그 돈이 어떻게 하면은 이 돈을 많이 이렇게 정욕, 욕망에 매여 있을 때 그 도박에서 빼어나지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이럴 때는 우리 하나님만이 이것을 고칠 수가 있습니다. 이 도박이 얼마나 악한 것이며 그 도박이 주는 쾌락에서 벗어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 오면은 도박에 관심을 끊게 해주시고 그 도박을 가는 발걸음을 끊게 해주시고 그 도박이 주는 쾌락에 빠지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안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신다고요. 이렇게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알코올에 빠진 사람들 자기 힘으로는 알코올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그 자를 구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의 이렇게 고장난 육체일지라도 상한 심령일지라도 예, 고장난 모든 영과 육을 우리 주님과의 바른 관계에서는 회복할 수 있다는 이런 말씀을 오늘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때로는 질병 가운데 고통스러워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일찍 데려가시기도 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그는 이 힘든 세상에서 이제 그만 살고 더 좋은 이렇게 천국으로 오라, 내 곁으로 빨리 오라는 주님의 또한 다른 사랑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는 능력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지난 인생 돌아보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주님께서 해주셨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이 자리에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때 부흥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게 해주셨고요. 또한 코로나 때문에 사랑의 집 숙소 사람들이 적어지게 되니까 사랑의 집 폐쇄하게 되었고, 그때는 뭐 사랑의 집 폐쇄하면 망하는지 알았어요. 근데 사랑의 집을 폐쇄했더니 이런 예배 중심의 교회로 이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자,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그 문제를 통해 보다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것을 온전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엘림에 물샘 열두 개가 있었어요. 물이, 물샘이 열두 개가 있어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을 물이 풍성한 이 사막 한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러한 줄 믿습니다. 때로는 고난이 있고 때로는 문제가 있을지라도 항상 우리를 엘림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향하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오직 주님의 뜻을 구분하고 분별하여 온전히 순종하며 따라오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이라는 것을 깨닫는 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지난 일 년 돌아보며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억하며 새해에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것을 결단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